지금부터 이천이십오 년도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일산 서지방회가 주관하는 일산순복음 영산교회 재직 임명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엄숙하고 경건한 예식의 진행을 위해 꽃다발은 예식이 끝난 후에 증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재직 임명받는 명예장로 일 명, 안수집사 일 명, 권사 십삼 명, 명예권사 삼 명, 협동권사 일 명, 서리집사 삼십육 명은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임명받는 분은 오른손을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여러 증인 앞에서 엄숙히 아멘으로 대답해 주시기 바랍니다. 신구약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으며 신앙과 본분에 대한 최고의 규범임을 인정하십니까? 둘째, 본 교단의 신조는 성경이 교훈한 도리를 총괄한 것으로 알고 성실한 마음으로 순종할 것을 서약하십니까? 셋째, 본 교단의 헌법은 성경적이며 신앙 양심에 부합되는 법인 줄 믿고 헌법을 존중하며 그대로 본을 보여 삶으로 살아내시겠습니까? 넷째, 이 거룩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을 경외하며 교회를 받들며 영혼을 사랑하고 몸과 마음과 힘을 다하여 충성하며 모든 일에 성도들의 모범이 되고 성도 간의 윤리를 지켜 행하겠습니까? 다섯째, 담임 목사님을 도와 어떠한 핍박이나 반대를 당할지라도 인내하고 충심으로 복음의 진리를 보호하며 교회의 성결과 화평을 도모하여 건실히 사명 감당하기로 작정하십니까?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부터 안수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오늘 안수위원은 일산 서지방의 목사님들입니다. 호명되신 분은 안수위원들 앞으로 오셔서 무릎을 꿇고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명예장로 김용미 권사, 안수집사 설기옥 서리집사 이상 이 명. 안수하는 동안 성도 여러분께서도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주여 삼창하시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이제 착의식을 가집니다. 가운을 입고 서 있던 자리로 돌아가시면 재직 심사위원으로 수고하신 장로 회장님께서 후배 장로에게 장로 배지를 달아주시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김용미 권사가 일산순복음 영산교회 명예장로가 되었음을 공포합니다.
이제 장로 장립 증서와 장로 임직 축하표를 수여하겠습니다. 장로 장립 증서, 성명 김용미, 생년월일 천구백오십팔 년 십일월 팔 일. 위의 사람은 본교단 헌법에 의거하여 기독교된 하나님의 성회 일산 서지방회 소속 일산 순복음 영산교회에서 장로로 장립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함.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 일 기독교단 하나님의 성회 일산 서지방회장 목사 안원순.
장로 임직 축하패. 성명 김영미, 생년월일 천구백오십팔 년 십일월 팔 일. 하나님의 부르심과 교회의 부택을 받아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에 영광스러운 장로로 임직하게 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일산순복음 영산교회의 모든 성도들의 사랑을 담아 이 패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 일 기독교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일산순복음 영산교회 담임목사 강신호.
이어서 설교가 안수 집사님, 서리 집사가 안수 집사님이 되신 걸 공포하겠습니다. 설교육 서리 집사가 일산순복음 영산교회 안수 집사가 되었음을 공포합니다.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니라. 아멘.
이어서 집사 안수증서 수여가 있겠습니다. 안수증서 성명 설기욱. 위 사람은 일산순복음 영산교회 안수집사로 임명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함. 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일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일산순복음 영산교회 담임목사 강신호.
권사 취임을 하겠습니다. 권사 취임 받은 분들은 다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좋으신 하나님, 우리 일산순복음 영산교회 권사가 되신 모든 분들 기도의 어머니가 되게 하셔서 가정을 위해서 또 나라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모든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주님 응답하여 주시고 마음의 기쁨과 평강으로 교회의 부흥을 위해서 힘써서 살아가는 성령 충만한 어머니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집사 김민정 외 열두 명을 일산순복음 영산교회 권사로, 백영수 외 이 명을 명예권사로, 이선자 일 명이 협동권사가 되었음을 공포합니다.
이어서 권사 취임증서 수여가 있겠습니다. 권사님들께서는 앞으로 나와 주시기 바랍니다. 취임증서 성명 김민정. 위 사람은 일산순복음 영산교회 권사로 임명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함. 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일 기독교 대한 하나님의 성회 일산순복음 영산교회 담임목사 강신호.
이경애 이하동문, 황이나 이하동문, 김도은 이하동문, 송호훈 이하동문, 박태순 이하동문, 박광자 이하동문, 서명희 이하동문, 강현주 이하동문, 서민경 이하동문, 이경희 이하동문, 김미란 이하동문, 박명숙 이하동문. 취임증서 성명 백영숙, 위 사람은 일산순복음영산교회 명예권사로 임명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함. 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일 기독교대학 하나님의 성회 일산순복음영산교회 담임목사 강신호. 이문숙 이하동문, 이희연 이하동문. 취임증서 성명 이선자, 위 사람은 일산순복음영산교회 협동권사로 임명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함. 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일 기독교대학 하나님의 성회 일산순복음영산교회 담임목사 강신호. 이어서 총집사 임명식이 있겠습니다.
서리 집사님들은 다 일어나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가슴에 손을 얹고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좋으신 하나님, 우리 일산순복음영산교회에 초대교회 일곱 집사 같은 우리 서리 집사님들 세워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성품을 다해서 주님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가정을 책임져 주시고 모든 일들 가운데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건강케 하셔서 하나님 뛰어가도 걸어가도 피곤치 않고 곤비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어서 임명장 수여식이 있겠습니다. 백동욱 집사님, 이순주 집사님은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임명장 성명 육동욱, 위 사람을 일산순복음영산교회 서리집사로 임명하였기에 이 증서를 수여함. 주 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사일 기독교대학 하나님의 성회 일산순복음영산교회 담임목사 이수민, 이하동문. 이어서 감사헌금 전달식을 하겠습니다. 세 분 대표 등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장로 대표 김용미, 안수집사 대표 설기우, 권사 대표 김민정.
저희처럼 빨리 끝나는 데가 없을 것 같아요. 그러나 은혜가 넘치는 줄 믿습니다. 이태근 목사님과 양성 목사님의 축사와 정동균 목사님의 권면이 있겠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임직받은 거는 사람도 인정했지만은 교단도 인정했지만은 제일 중요한 거는 하나님이 인정한 것 같아요. 많은 사람 가운데서 여러분을 하나님의 일꾼으로 인정받은 놀라운 날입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축복을 받기를 주께서 축원합니다. 일꾼에게는요 능력을 줘요. 제가 주례한 청년들이 판사가 되고 검사가 되면 젊었을 때 교회 찬양하더니 어느 순간인가 공무원이 되고 어느 순간인가 판사, 판사, 검사가 됐더라고요. 그 공권력이라고 그래요, 여기서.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이 되면은 고위 공무원이 되면은 공권력을 주는 겁니다. 권리가 있어요. 권세가 있어요. 그것처럼 하나님의 일꾼도 능력을 주시는 겁니다. 또 군인도 군인에게 여러분 그냥 어, 주는 게 아닙니다. 장교가 되고 중대장이 되고 대장이 되면은 권세를 주시더라고요. 능력을 주시는 무기를 주셔요. 저희 아들이 미사단에서 중대장을 했는데 바로 이 의정부에 여러분들 모르시는 미사일 부대가 있습니다. 근데 그 미사일 부대에 지하 가면은요, 제가 알기로는 미사일 하나가 백만 불입니다. 탱크도 주고요, 헬리콥터도 주고요. 대단합니다. 하나님이 일꾼에겐 무슨 능력을 주시겠어요?
몇 가지 능력을 주시는데 첫째는 성령이라는 큰 능력을 주십니다. 오늘 인정받은 사람에겐 성령의 능력이 임한 거예요. 그 다음에 말씀이 있어요. 말씀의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부터는 말씀의 능력을 받아가지고 그냥 말씀이 줄줄 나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무슨 능력이 있느냐? 여러분들 기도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아, 평신도 때는 기도가 안 되는데 오늘부터는 여러분들이 기도가 잘 되고 기도의 능력을 받을 줄 믿습니다. 또 하나님 일꾼이 되려면요, 남을 도와줘야 되잖아요. 사랑해야 되잖아요. 봉사해야 되잖아요. 물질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오늘부터 축복의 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이 축복의 문을 여신 날이에요. 능력의 문을 여신 날이에요. 어제부터 어제까지는 다르고 오늘부터는 여러분 달라집니다. 생각해도 달라지고 꿈을 꿔도 달라지고 말을 해도 달라지고 달라지셔서 이 교회 충성스러운 일꾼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독립 기념 십육 주년 그리고 임직 받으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세 가지 축하합니다. 첫째는 당회장 목사님 모실 수 있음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축하를 드립니다. 제가 선교지에도 있었고 또 목사님을 모시고 있습니다마는 어느 교회 누구에게든지 목사님 가시는 것 절대 아닙니다. 선교지에서는 최소 몇 년 사모해야 오실까 말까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셔서 귀한 축복의 말씀 주신 것 여러분들이 복받은 것 믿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는 독립지교회 굉장히 많고 제자교회 많습니다. 이건 순전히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그 가운데 우리 당회장 목사님 영성과 목회 모습을 가장 잘 본받아 신실하게 목회 잘하는 목사님이 저는 강신호 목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을 받았습니다. 세 번째는 당회장 목사님 말씀하셨잖아요. 교회 타이틀 가운데 영산 들어있는 교회는 이 교회밖에 없다. 여러분들이 일산순복음 영산교회 임직자 되어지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예, 권면의 순서 앉아서 그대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재직은 장로님, 또 권사님, 안수집사님, 그리고 서리 집사까지가 재직이고, 그 중에 장로님, 권사님, 안수집사님은 항존직이라고 합니다. 자, 어떤 직분을 가졌듯이 사실 교회 사역자들입니다. 그래서 권면하기는 여러분 교회 사역을 하면서 모든 성도들에게 감동을 주는 사역자 되시기를 권면합니다. 그리고 은혜를 끼치는 사역자 되기를 권면합니다. 교회가 행복한 교회, 기쁨의 교회, 부흥의 교회 될 줄로 믿고 권면합니다.
할렐루야. 오늘 장로장님 및 재직 임명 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고 오늘 은혜의 말씀을 전해주신 우리 이영훈 대표 총회장, 총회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또한 일산 서지방의 회장이신 안원수 목사님과 순서를 맡아주신 우리 이태구 목사님, 양성 목사님, 정동균 목사님, 그리고 김정호 목사님 너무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또 작년에도 우리 교회에 함께 오셔서 예배를 드려주셨는데 올해도 함께 재직 임명 예배 십육 주년 독립 축복 예배 함께 해주신 뉴와인 교회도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 후에 기념 촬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나가지 마시고 있는 자리에서 앉아서 그대로 기념 촬영하실 테니까 한 분도 움직이지 마시고 앉아 계시고, 미리 나가면 아마 기념품을 안 줄 것 같아요. 그래서 목사님 축도가 끝마친 다음에 전부 다 자리에 앉아주시고 있는 자리에서 우리 목사님 내려가셔서 가운데 앉으셔서 함께 촬영을 하신 이후에 안수위원들과 순서 맡으신 분들만 강단에 잠깐 서셔서 재직 임명 받으신 분들과 두 번째 촬영하시고 모든 순서를 마칠 텐데 다른 분들은 그때 나가셔도 됩니다. 이제 목사님 나오셔서 헌금 위에 축복해 주시고 축도로 모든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찬송과 존귀와 영광 홀로 받으시옵소서. 드린 예물에 만복을 내려주옵소서. 모두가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되게 하여 주시고 생명하되 풍성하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마다 열 배, 백 배, 천 배, 만 배 복을 받아서 베풀고 나누고 구제하고 선교하는 일에 앞장서는 믿음의 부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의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무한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고 넓으신 사랑과 성령의 감동, 감화, 인도교통 충만하게 하시며 창립 독립 십육 주년을 맞은 일산 순복음 영산교회 위에, 오늘 임직받는 모든 주님의 귀한 종들 위에, 오늘 참석한 모든 주의 종들과 제들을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